안녕하세요, 가지입니다. 계곡 캠핑장 가고 있어요. 밖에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오랜만에 주말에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. 와, 길이 멋지다.
진입하는 길이 만만치가 않아.
일방통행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반대쪽에서 차가 오면 후진을. 도착. 안녕하세요, 가지예요. 사이트 간격이 너무 좁아서 거기서 오프닝을 할 수가 없어요. 자, 타프 치러 가자. 돌이 있어.
이거는
아휴.
그래?
어. 여기가 다리인가? 여기다. 진작 살걸.
그니까.
어, 이건가?
야, 이상해.
이거라고? 뭔가 이상한데?
이게
아, 글로 꼈구나. 끼면 돼. 어, 먼저 꽂을게.
응.
꽂았어.
이건 진짜 잘 샀어.
어. 지금 세팅 얼추 했어요. 어, 간단하게 세팅했고 텐트는 안 치고 약간 피크닉 세팅이에요. 어, 자고 갈지 안, 그냥 집에 갈지 좀 고민 <laughs> 중이어가지고 자고 가게 된다면 그때 텐트를 치겠습니다. 사이드바를 세울까?
그래, 지금 이건 <laughs> 너무한 것 같아.
이거는, 이건 너무하잖아. 이거는 내 머리 튀겼어.
이제 텐트 치니까 엄청 덥다.
음. 오늘 햇빛이 그렇게 안 강한데도.
그니까. 아, 밥부터 먹자.
음.
배고프다.
이제 진짜 배고파. 오늘 진짜 맛있는 거 가지고 왔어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 신대전 당상의 제주 흑돼지 돈마호크입니다. 진짜 어마어마하죠. 이거 그냥 생고기가 아니고 영하 이 도씨에서 백 시간 동안 저온 숙성한 고기예요. 부드럽고 향도 좋고 기대가 됩니다. 해썹 인증 마크까지 있어요. 또 이렇게 진공 포장돼서 와서 꼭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봐. <gasps> 이야, 만화고기 아니야? 만화고기? 제가 이걸 요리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오늘도 고기 전문가 토마토 씨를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빰, 빰, 빠밤, 빰빰빠바바바밤.
왜 맨날 근데
안녕하십니까.
왜 맨날 너만 달인이야 근데?
뼈등심이라는 부위인데 고기가 진짜 좋은 게 물기가 많이 안 나와 있어. 오, 찰진 소리. 와, 칼 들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. 이야, 와, 이거 마블링이 장난 아니야 진짜. 와. 알등심, 새우살, 등갈비, 삼겹, 가브리살. 이야, 나 너무 행복해 지금. 오늘 네 개 정도 먹을 것 같아요. 요거 두 개는 돈가스로 먹고 두 개는 스테이크로 구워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.
저희가 아까 간격이 좁아서 조금 불편하다 했잖아요. 가림막을 쳐주셨어요. 반대쪽에서도 쳐주셔서 완전 프라이빗한 지금 사이트가 됐습니다.
우리는 꿀.
안녕하세요, 가지 셰프입니다. 제가 촬영을 잘 못해서 아바타로 지금 투입되었어요. 일단 고기 밑간 먼저 할게요. 쑥쑥 쑥 들어가. 헉? 원래 튀기기 전에 밀가루, 계란, 빵가루 이렇게 묻히잖아요. 밀가루, 계란 대신에 쓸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토마토가 이거 사왔어요. 이거 그냥 물에 개어서 얘를 묻히고 그다음에 이 촉촉한 빵가루 묻히면은 파는 돈가스처럼 된대요. 벌써 맛있는 냄새나. 자, 이제 빵가루 먹어도 돼 그러면?
먹어봐.
식빵 맛이야.
빵가루니까 식빵 맛이지.
음. 고기를 이렇게 담궈요.
음.
그대로 빵가루에 톡 해서 얘는 가볍게. 오, 됐다. 진짜 맛있겠다. 그냥 뭐 후라이팬에 튀기면 재미없잖아요. 짜자잔! 가마솥이에요. 기름을 넉넉히 부어줍니다.
고기가 두꺼워서 기름 온도를 너무 높지 않게 해야 돼요. 네. 와.
일요일 이거 준비. 와.
뒤집길 잘했다.
어.
A few moments later.
와. 이야.
와.
자메이카 통다리 같다. 두 개.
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얘는 통째로 들고 뜯어 먹을 거고, 얘는 한번 썰어서 단면 보여드릴게요. 와,
와.
다 익은 거거든요, 이거?
와.
자, 음, 어.
와, 육즙 진짜, 와. 어, 진짜 맛있다, 이거. 육즙이 장난 아니야, 진짜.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. 이거다, 이거다. 음. 난 이거.
만화고기는 뜯어 먹어야 제맛이지.
음.
음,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.
너무 맛있어.
음.
음.
와, 이게 훨씬 맛있다.
이거지? 음, 음.
보시는 것처럼 사이트 간 간격이 없고 view가 차view거든요. 저희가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의 캠핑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계곡 구경.
가자.
<laughs> 상류 쪽은 수심이 되게 얕고 아이들 놀기 좋을 것 같고, 저쪽 하류 쪽 가면 수심이 꽤 깊은 것 같아.
어, 저쪽은 좀 수심 있어 보인다.
어, 저쪽에 한번 가보자. 근데 물놀이 할 만한 날씨는 전, 절대 아닌 것 같아. 아, 시원하다.
수심이 깊어 보이는 데까지 왔는데요. 와보니까 생각보다 안 깊어요. 어제 막 천둥번개 치고 비도 많이 왔는데 수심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애기들 놀기 좋은 것 같아요. 안녕. 그래도 허벅지 정도까지 오는 우리 세팅 진짜 마음에 든다, 그치?
어, 맞아.
타프랑 요거 테이블이랑 의자랑 쉘프랑 다 엄청 잘 어울려. 근데 세팅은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나 집에 가고 싶어.
근데?
이게 그 캠핑장이 별로라는 게 아니라 우리 스타일이랑 너무 안 맞아가지고.
음. 너무 사이트 간격이 없는 게 되게 우리한테 좀 큰 것 같아.
음, 그니까.
진짜, 그러니까 애기들이랑 오면 좋을 것 같고, 어,
맞아, 계곡도 있고 하니까 애기들이랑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맞아.
좀 힐링하러 오기에는 조금 별로.
음. 일단 밥이나 먹자. 이 뼈등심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와, 진짜 찰기가, 찰기가 너무 좋아. 먼저 밑간. 진짜 맛있는 고기는 지방에서 단맛이 나거든? 지방에서 단맛이 날 거야.
그럼 지금 좀 먹어봐.
가게. 뭐, 고기가 두꺼우니까 너무 센 불에서 익히면 안 돼요. 온도계 준비하셔야 되고요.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익혀주세요. 이렇게 중앙에다가 화력 센 부분에 요 지방 부위를 위치를 시켜야 돼요. 자주자주 뒤집어줘도 아무 상관없거든요.
야.
이야. 이야. 야. 이제 아스파라거스. 와. 와. 진짜 잘 익었다.
음.
와.
등심부터 먹어볼게. 제일 속등심. 음! 너 스테이크 잘한다. 이번에는 새우살? 음!
무슨 맛이야?
그러니까 둘 다 비계가 껴있는 부위가 아니잖아.
음.
근데 훨씬 부드러워. 그리고 육향도 훨씬 좋고 소고기 먹는 것 같아.
나도 알등심.
새우살에 명이나물.
음, 알등심 진짜 담백하다.
그치?
음.
명이나물, 새우살.
음! 갑자기 레스토랑에서 고깃집으로 내려.
아, 명이나물이랑 먹으니까?
음.
<laughs> 와, 엄청 맛있다.
맛있다? 음! 지방에서 단맛이 나네?
그치, 진짜 지방에서 단맛이 난다니까?
음.
진짜로.
어, 근데 너무 신기하다.
근데
다 다른 맛이 나.
어, 다 달라.
음.
응.
새우살.
와, 부드러워. 진짜 부드러워.
거의 먹방 하시는 분들처럼 먹네?
<laughs>
잘 먹는다.
근데 진짜 맛있다. 등갈비 이게 또 맛있지. 너 먹을래?
이게 김치랑 먹어야 돼.
아, 김치랑 돌돌 감아서.
음.
김... 여긴 내가 말게.
음.
너 먹어.
음!
맛있어?
한 입 더 넣어. 음!
잘 먹네. 어, 진짜 맛있다 이거. 이거 하나면 캠핑장에서 인싸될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음. 숯불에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.
음.
집에 가기로 했어요. 요즘 캠태기가 온 것 같아요. 똑같은 오토캠핑에서 이제 벗어나서 자전거 캠핑이나 아니면 백패킹 같은 다른 유형의 캠핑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
오늘 과감하게 그냥 철수를 하고.
당분간 조금 쉬면서 더 재밌게 캠핑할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.
맞아.
꽉 잡아. 한 삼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. 텐트 안 치길 잘한 것 같아. 다음에 원래 텐션 다시 되찾아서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